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오늘따라 잘생긴 얼굴이 더욱 빛나네요. 앞으로도 더 빛날 겁니다. 머리도 잘랐으니까 조금 이제 깔끔하게 좀 방송을 좀 해볼까 해요. 옛날에 그런 철없는 시절, 무지한 시절, 또라이 시절, 뇌가 없던 시절은 이제 좀 버리고 좀 이제 깔끔하게 이제 좀 이제 인간이 방송하는 그런 느낌, 사람이 좀 방송하는 느낌으로다가 좀 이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머리를 자른 김에. 화사해진 효과, 좋아진 효과? 옹알이 누구야? 옹알? 옹알님이 갑자기 이 타이밍에, 오우, 누구시지? 옹알님. 옹알님. 알지. 옹알님이랑 굉장히 친하거든, 내가. 옹알님 알지.
누구세요?
이가 깨지셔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lears throat> 방장은 이런 사람입니다. 잠깐만요. 취스. 오빠 최고. 자, <clears throat> 이거는 잠깐만, 이건 스킵할게요. 잠깐만요. 이거는 조금 너무 좀 쓰레기잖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방금 영상이 쓰레기.
Thank you.
잠깐만요.
돌발 미션 톱하면 10,000원.
<laughs> 자, 이 미친 새끼. 아이, 진짜. 이제는 망설여요. 이제는 저런 거 안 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돌발 미션 방금 깐 새끼손가락 쪽쪽 빨면 만원와 숨쉬기급 미션이네.
<laughs> 아이, 진짜, 미친, 진짜. 왜 그래, 나한테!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는 좀 이제 뭐랄까, 그런 경험 없을 겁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엄근진 샌드백, 감사합니다. 내 이미지가 굉장히 좀 묵직하고 되게 엄근진, 정말 진중한 사람, 신중한 사람, 그 다음에 굉장히 필요한 말만 하고, 좀 묵묵하게 일 잘하는 그런 스타일. 야, 이 위에 올라오는 거 뭐니 저거 사진. 저 대가리 올라오는 거 뭔데, 대가리 올라오는 거. 아니, 대가리 올라오는 거 뭐야 저거. 옆에 채팅창에. 아니, 채팅창에 대가리가 올라와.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광고가 진짜. 1,000원 또 감사합니다.
외국인이 되게 이쁘다. 팝스테이지랑 약간 비슷한 게임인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래서 사람들이 놀림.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오빠. 오빠, 알겠어요. 예쁘시네요, 트백님.
하미순입니다. 미순이라고 불러주세요, 여러분들. 미순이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차분한 방송 할 거예요. 유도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검은보호지. 어? 검은보호지. 팔이 왜요? <laughs> 아니 저거 아니 저거는 닉네임 읽는 거잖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애교가 많으신 분입니다.
김옥규는 3일 천하라도 했지 형은 진중한 방송한다면서 5분을 못 가네.
야, 이제부터 시작. 자, 지금부터 시작. 진중한 방송, 차분한 방송, 남캠 위주의 방송. 오케이? 쓰잘데기 없는 말과 행동을 안 하는 편이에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잠깐만요. 뭐야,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넣어볼까라는 비디오 테이프 진짜 있음.
그런 게 있어요? 어디 있어? 그런 게 어디 있어? 넣어볼까가 어디 있어? 이걸 어떻게 봤지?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봤어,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봐?
저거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이상한 거예요. 저걸 어떻게 봐?
<laughs> 이거 어떻게 봐?
저기 저렇게 숨겨져 있는데 저걸 어떻게 보냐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잠깐만, 이거 저기요. 아니, 내가 무슨 짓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이쁘다고 하면 감사하다고 해야지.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오래된, 머리 길었을 때네. 어? 박살을 내주겠어, 아주. 머리 길었을 때네요. 지금 머리 굉장히 짧거든요. 머리 길었을 때야, 이거. <clears throat> 좀 오래됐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사가트 하는 것만 보면 인성과 매너가 13층에서 떨어진 유리창 마냥 박살나 있는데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갑자기 사람이 바뀌면 죽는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1,000원 감사합니다, 일단. 갑자기 바뀐 게 아니에요. 저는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원래 이런 사람. 뭐야, 이것도. 아, 존나 차가워! 아, 이, shut the fucking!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조용히 해. 야, 얘 신발 봐, 얘 신발 이거. 이거. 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야, 얘 봐봐, 얘. 얘 개쩔어.
Thank you, thank you,
얘 개쩐다니까, 진짜 봐봐. 야, 깔창 봐봐, 깔창. 개쩐다니까, 진짜.
<laughs> 아, 왜 그러세요? <clears throat> 아마 이제 없지 않나 생각이 돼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정말 오래전의 일이고요. 이건 또 아, 저 때는 예. <clears throat> 자, 그니까 저 때는 말이죠. 구대기가 있던, 아니, 구대기가 아니지. 예, 약간 퍼포먼스성으로, 좀 가렵지도 않은데 퍼포먼스성으로, 좀 했던 거고, 이제는 구대기가 아니, 구대기가 없는 게 아니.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새로 유입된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손님을 잃지 않는 그런 스트리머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1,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야, 죽었냐? 야, 죽었냐? <laughs> 아이씨, 아, 이런 걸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아니, 이런 걸 어디서.
아!
개월이면 얼마 긴 시간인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지려버렸어, 아주 그냥. 다 사실이야. 똥방구야, 아주 그냥. 똥이 나오다 못해, 그냥 아주, 아주 그냥 똥구녕에 다 묻어, 뭉개졌어, 아주 그냥. 진 눌렸어, 아주.
아유, 참. <laughs> 아이, 지금은 뭐 웃어 넘길 수 있는 뭐 그런 상황들이죠. 지금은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상황들. <laughs> 그 옛날에 그런 어떤 추억들. 사람은 누구나 다 추억 한 가지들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똥쟁이.
<laughs> 아, 그래요. 예, 웃어 넘길 수 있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괜히 조선왕들이 사관을 피한 것이 아니여.